안녕하세요. 시원혜영입니다. 오늘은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다름이 아닌 자전거를 타면 이 돈을 준다고 하지 뭐예요? 라이트 브라더스와 문체부에서 진행하는 스포츠 주간 이벤트입니다. 이 스포츠 주간 이벤트는요, 원래 자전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는데 이번부터 자전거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우리가 더 많이 참여해야지 자전거 이벤트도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하게 됐어요. 이번 스포츠 주간은 벌써 62회를 맞이했는데요. 이 날은 문체부에서 매년 4월의 마지막 주를 스포츠 주간으로 지정하고 국민들이 자연스럽게 운동에 참여하도록 다양한 이벤트를 열고 있어요. 이 지정된 스포츠 활동을 완료하면 스포츠 활동 인센티브 튼튼머니를 지급하고요. 튼튼머니는 스포츠 상품권으로 교환이 가능한데 이 상품권은 전국에 있는 스포츠 시설, 그리고 용품점, 병의원, 약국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지금까지는 스포츠 활동에 자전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는데 이번부터 자전거 포함됐어요. 자전거를 타는 우리들이 참여가 많아질수록 이런 이벤트가 더 많아지겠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자전거, 우리 이번 스포츠 주간에 한번 달리고 이 돈도 한번 벌어보자고요. <laughs> 자전거로 20km만 달려도 튼튼머니 5,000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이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총 가입해야 되는 홈페이지가 총 3개인데요. 자덕분들은 대부분 이 중에 두 가지는 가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라이트브라더스, 두 번째 스트라바. 이 두 가지는 대부분 가입이 되어 있으시잖아요. 라이트 브라더스와 스트라바의 계정을 연동하고요. 그리고 국민체력 100에 회원 가입하셔야 돼요. 저도 이번에 처음 가입해봤습니다. 그리고 라이딩 앱을 켜고 20km 이상 자전거를 주행 후에 기록을 저장하고요. 이번 라이트브라더스 프로필 링크에 가시면 스포츠 주간 자전거 챌린지 신청서가 있어요. 거기서 작성만 하면 끝이 납니다. 말하자면 저는 지금 스트라바와 라이트 브라더스에 모두 연동이 되어 있고, 그리고 자전거 20km를 탄 후에 국민체력 100 회원 가입을 하고 신청서를 쓰면 됩니다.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우리 거쳐서라도 자전거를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이벤트 이런 거 많이 한번 참여해 보자고요. 이벤트 기간은 4월 21일부터 4월 27일 총 7일간이고요. 튼튼머니는 특히나 병원이나 의원, 약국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문의사항은요, 라이트브라더스 온라인 고객센터 또는 인스타그램 DM으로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번 챌린지도 한번 우리 화끈하게 참여하고 자전거를 더 많이 알려보자고요. 이만 시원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